자, 통합사회 시작할게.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세계화와 평화에 대해서 배웠어. 옛날부터 많이 배웠어. 다문화부터 얼마나 많이 배웠어. 문화의 다양성, 그치? 결국에는 세계화가 진행되는 과정 속에서 이제 문화도 다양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문화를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다문화도 생기고, 그러면서 세계화, 그러면서 세계화에 따른 평화, 그리고 이번 시간에 배울 주제인 바로 국제기구와 국제 갈등이라는 것도 나오는 거야. 세계화가 많이 발생하다 보니까 국가와 국가 간 만나는 일이 많아져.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만나는 만큼 갈등도 생기는 거야. 남자랑 여자랑 이제 만나도 처음에는 이제 처음 사귀었을 때는 이제 맨날 맨날 24시간 보고 싶지. 근데 이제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떻게 돼? 나만의 시간이 필요한 거야. 너무 자주 만나면 어떻게 돼? 안 봐도 될 부분까지 다 보게 되면서 결국엔 싸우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무 많이 만나면 또 좋진 않다. 뭐 이런 것도 있잖아. 그래서 이제 서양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뭘 주장한 거야? 중용이라는 걸 주장했지. 중용. 이 중용은 중간을 가라는 게 아니라 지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적정선을 지켜라. 그게 중용이야. 사람과의 만남도 너무 지나치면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모자라도 안 돼. 그 적정선이 있단 말이야. 그 적정한 만남을 가져야 사람과 사람 간에 더욱 발전된 관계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 중용의 개념이 그거야. 마찬가지로 국가와 국가 간에도 너무 붙어 있거나 너무 많이 만나면 안 돼. 중용, 적정을 지켜야 되는데 세계화 때문에 이제 그 허물이, 경계가 허물어졌잖아. 인터넷만 하면 그냥 실시간으로, 지금 나의 수업도 실시간으로 저기 미국, 영국, 중국, 뭐 캐나다 사람도 마음만 먹으면 유튜브 들어와서 내 수업 지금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 거 아니야. 경계가 허물어졌다고. 그러면서 많이 만나다 보니까 당연히 갈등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갈등을 해결해야 될 주체들, 즉 국제활동의 주체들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야. 그 부분을 이제 오늘 배워볼 거야. 국제사회에서 어떤 사람들이 행위 주체인가, 이런 걸 이제 배울 텐데, 이번 시간에는 조금 너네들이 아직까지 들어보지 못한 내용들을 이제 좀 다룰 부분이 좀 있어. 왜냐하면 이 세계에 갈등이 얼마나 많겠어, 국제 갈등이. 그 부분의 일부를 조금 너네한테 설명을 할 거야, 내가. 그래서 설명을 듣고 이거를 다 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 이러한 국제 갈등이 있구나. 이 정도를 일단 1차적으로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 나중에는 암기를 하더라도. 자, 그래서 맨 처음에 국제 갈등부터 보면 엄청 많아. 그 중에 몇 개만 가져온 거야, 몇 개만. 더 많지.
자, 그 중에 뭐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제 벨기에가 있는 데잖아. 그치? 사실 벨기에는 독립을 벨기에가 1830인가? 1831년? 아, 1830 같아. 그때 이제 이 벨기에라는 나라가 독립을 했는데 그 전에는 뭐 네덜란드에 같이 있다가 뭐 또 오스트리아에 같이 있다가 어떻게 보면 약간 껴서 파는 1+1인 그런 이제 나라의 개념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벨기에가 이제 독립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그 국가 안에 쓰는 언어가 다른 거야. 여기도 써있듯이 이제 북부 지역에는 이제 뭐라는 거야? 네덜란드어를 쓰는 거야. 그 밑에는 프랑스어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남부와 북부 간의 갈등이 지금도 있다. 그러면 도대체 벨기에라는 국가의 공용어로는 그러니까 공식어로는 뭐를 지정을 해야 되냐? 그리고 제1, 제2 공용어는 뭐로 할 것이냐? 이런 걸 두고 많이 갈등하는 거야. 그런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유고슬라비아라고 해서 이제 여기 요 지역이야. 여기 지역, 여기 지역이 이제 유고슬라비아 분쟁 지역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뒤에서도 자세하게 다룰 거야. 자세하게 다룰 건데, 뭐 쉽게 얘기하면 이 유고슬라비아가 이렇게 있으면 뭐 여기 뭐 여러 국가가 있어. 여기 뭐 세르비아 있고 크로아티아 뭐 이렇게 여러 국가들이 있는데, 이 국가들 중에 뭐 서쪽, 이 서쪽 지역은 카톨릭을 믿었고 동쪽은 이제 뭐 그리스 정교회 이런 걸 믿으면서 종교적인 갈등이 조금 있다가 이제 뭐 세계대전 이런 걸 기반으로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이 발생하면서 여기서 분쟁이 발생했는데, 이거는 뒤에서 구체적으로 한번 다뤄보자. 자, 그 다음에 카스피해. 카스피해는 여기 있는 바다를 얘기해. 바다. 이게 잘 보면 육지에 둘러싸여 있잖아. 그치? 그런데 땅덩어리, 이 물의 면적이 거의 우리나라보다 더 크잖아. 근데 이거를 이제 호수로 할 거냐, 바다로 할 거냐. 이걸 가지고 이제 굉장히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했는데, 지금은 카스피 해라고 불러. 해. 바다라고 부르는 거지. 근데 여기에 석유, 천연가스 이런 게 엄청 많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주변의 국가들, 러시아, 뭐 카자흐스탄, 이란 뭐 등등 이런 국가들이 자기들 거라고 분쟁을 하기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여기 카슈미르, 인도 위에 여기지, 인도 여기에 카슈미르라는 지역이 있어. 인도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파키스탄이 있어. 파키스탄, 인도. 여기에 카슈미르가 있는 거야. 근데 이 카슈미르 사람들의 대부분은, 파키스탄은 이제 이슬람, 여기는 힌두교잖아. 근데 여기 있는 카슈미르 지역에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슬람을 믿어. 근데 이 카슈미르가 이제 인도로 이제 편입이 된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난리가 난 거지. 우리는 이슬람을 믿는데 왜 우리가 힌두교를 믿는 인도로 편입됐냐. 그러면서 이 지역을 두고 이제 파키스탄과 인도가 전쟁을 벌이면서 싸우는데 그 옆에는 또 중국이 또 껴들어서 중국이 또 일부를 점령하고, 이런 카슈미르 분쟁 등등 여러 가지 분쟁이 많은 거야. 요런 거를 이제 배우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영국도 있어, 영국. 자, 영국을 이제 보통 이제 섬 하나로 이제 보통 생각을 하는데 사실 영국은 연합 왕국이에요. 연합 왕국. 그래서 영국을 어떻게 그릴까? 뭐 여기 아일랜드가 있고 뭐 영국이 이렇게 있으면 사실 영국은 여기가 잉글랜드, 여기가 웨일스, 여기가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여기 북아일랜드, 북아일랜드. 지금 배우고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세계사적으로 상식적으로 알아두면 좋은 그런 부분들이야. 북아일랜드. 그래서 영국은 뭘까, 이 중에? 영국은 이 중에 뭐야? 아까 얘기했지만 스코틀랜드, 잉글랜드, 웨일스, 북아일랜드 이 네 가지를 합친 것을 우리가 영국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래서 당연히 이 네 개가 합쳐졌으니까 뭔가 갈등이 있겠지. 특히 이 아일랜드, 북아일랜드 어떻게 할 것인가? 얘는 영국인가 아일랜드인가? 이런 걸 가지고 이제 갈등을 벌이는 거야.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들은 너희들이 그냥 개인적으로 읽어보면 될 것 같아. 교과서에 있는 거 내가 그대로 가져온 거야. 통합사회 교과서. 자, 그 다음에 우리 동아시아에도 영토 분쟁이 굉장히 많아. 이 땅은 누구 거냐? 어느 나라랑 좀 더 가까우니까 이건 내 거야. 아니야. 옛날부터 우리가 지배해 왔어. 그러니까 내 거야. 이렇게 갈등을 벌이는 거야. 대표적인 게 여기 네 개가 있는데 맨 처음에 여기 첫 번째 쿠릴열도. 여기를 쿠릴열도라 불러. 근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 원래는 일본 거였는데 이제 세계대전, 2차 대전에서 이제 일본이 패전, 일본이 졌잖아. 러시아는 승전국이 되고 그러면서 러시아가 가져갔어. 근데 일본이 뭐라는 거야? 사실 이거 원래 우리 거니까 내놔라. 그래, 하지만 아직까지 러시아가 실효적으로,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그게 바로 이 쿠릴열도라는 거야. 쿠릴열도. 두 번째, 여기 있는 센카쿠열도. 여기에 자, 센카쿠열도는 자, 여기 근처에 국가들만 봐봐. 여기 일본, 중국, 타이완 이렇게 돼 있잖아. 일본, 중국, 타이완, 대만.
자, 이런 국가들이 이 땅은 우리 땅이야 라고 주장을 하는 거야. 근데 실질적으로는 일본이 지배하고 있고 여기에는 굉장히 자원이 많다. 그게 바로 센카쿠 열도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파라셀 군도, 다른 말로 시사군도라고 하는데 여기 세 번째 있네. 여기 대만도 있고 중국도 있고 필리핀도 있고 그러네. 자, 그래서 여기 베트남, 여기가 베트남이야. 베트남이 갖고 있던 건데 중국이 무력으로 뺏어서 이제 갈등이 발생했다. 지금은 중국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원래는 베트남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이제 중국이 뺏어버린 거야. 베트남이 달라니까 안 주는 거야. 중국이 힘이 더 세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난사군도. 난사군도는 여기 맨 밑에 있는 거야. 맨 밑에. 자, 그랬을 때 중국, 필리핀, 그리고 등등 대만, 뭐 있어. 다 여러, 베트남, 여러. 여기 주변의 국가들이 다 분쟁하고 있는 거야. 이 땅은 우리 땅이라고. 근데 필리핀이 실질적으로 지배하고 있다. 이런 여러 가지 동아시아에도 갈등, 국제적인 갈등이 많다라는 거야. 그리고 이런 게 또 시험에 나와. A, B, C, D. 그리고 요것만 문제 주고 A, B, C, D 중에 이게 뭔지 찾으시오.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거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내공을 좀 쌓으면 이런 문제는 쉽게 쉽게 풀 수가 있어. 그래서 요 정도 이제 동아시아 영토 문제 알아두고, 여기 보면 요거는 약간 시사상식이야. 시사상식. 많이 들어봤지? 브렉시트라고. 좀 된 거야. 근데 이 통합사회에 이런 국제 갈등이 있길래 내가 넣어봤어. 내가 임의로 넣은 거야. 자, 영국은 원래 여기 봐봐. 켈트족이 살았대. 알 필요 없어. 그냥 원래 여기 살던 종족이 있어. 근데 저기 이제 영국이 있고 여기 뭐 프랑스, 독일 이렇게 있잖아. 그치? 여기 게르만족이 있어. 게르만족 옛날에. 이 게르만족 중에 이제 나중에 그 게르만족과 여기 뭐 노르만족 이렇게 이민족이 있고, 이 중에 이제 앵글로 색슨족이라고 있는데 이 앵글로 색슨족이 이제 영국을 침입을 한 거야. 자, 그래서 이 켈트족이 이제 아일랜드나 딴 데로 도망을 가게 된 거지. 자, 그러면서 다른 지역으로 이제 이주를 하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제 잉글랜드, 이 영국이라고 하는 국가는 하나, 둘, 셋, 네 개의 연합 왕국이었다. 뭐 요 정도? 아까 얘기했었지. 자, 그런데 이러한 영국을 필두로 유럽 연합이라는 게 만들어지잖아. EU.
근데 2008년이면 너네 몇 살이냐? 너네가 몇 년생일까? 너네가 2004년생, 그치? 2004년생이니까 4, 5, 6, 7, 8. 너네가 5살 때 글로벌 경제 위기가 그래갖고 2008년에 이제 엄청난 이제 경제의 난이 있었어. 세계 대공황 같은 거. 그랬을 때 EU, 유럽연합의 재정이 약화되니까 이 EU를 살리기 위해서 각 국가들이 돈을 내야 되는데 잘 사는 국가는 당연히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당시 유럽에서 지금도 그렇지만 영국이 잘 살잖아. 그러니까 돈을 더 많이 내야 돼. 그럼 돈을 더 많이 내면 영국만 손해보잖아. 그래서 EU를 탈퇴하자. 그게 브렉시트야. 그래서 원래는 이게 부결됐다가 이제 2016년에 이제 과반수를 넘으면서 지금 현재 영국은 EU를 탈퇴한 그런 상황이지. 근데 브렉시트가 뭐지? 이렇게 이제 가다가 이제 만약에 뭐 경제학과 뭐 이런 여러 가지 과에 지원해서 면접 보는데 대학 교수가 자네는 브렉시트 이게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가져다 줄 것 같아? 라고 했는데 브렉시트가 뭐죠? 라고 하면 그냥 집에 가면 되는 거야. 어쨌든 자, 그 다음에 유고슬라비아 이거 아까 얘기했었지, 그치? 사실 이 모든 내용은 다 역사랑 연관시킬 수가 있어. 사실 사회 과목 같은 게 다 어찌 보면 역사 아니야? 인간이 살아가면서 만들어낸 거 아니야? 다 역사야. 이런 내전들 다 역사라는 거지. 다 역사적인 배경이 있는 거야. 중세, 서양 중세는 기독교 시대야. 기독교 시대. 자, 그리고 이 기독교 시대에 서양이 이렇게 있으면 서양이 이렇게 있다 치자. 보통 동쪽은 슬라브족이라고 있고 서쪽에는 게르만, 이런 게 있었거든. 이런 게 있었는데 얘네들은 약간 동쪽이야. 이탈리아 동쪽이잖아. 그래서 슬라브족. 얘네들이 이제 여기 유고슬라비아 지역을 차지를 했는데 이제 교회가 분열을 해. 이제 726년에 이 서로마가 있고 동로마가 있어. 이 동로마를 비잔틴 제국이라고 하는데 이 비잔틴 제국의 황제가 성상 금지령을 내려. 이 게르만족 애들이 머리가 안 좋으니까 이 기독교를 전파시키기 위해서는 이 약간 사람이 만든 이런 조각물 같은 거 있잖아. 성상, 성스러운 조각상, 이런 조각상 같은 거를 이제 보여주면서 이게 하나님이야 라고 하면서 이 잘못된 전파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동로마 제국의 황제 레오 3세가 그런 성스러운 조각상을 가지고 이제 전파하는 것은 안 된다, 금지를 시킨 거야. 근데 얘네들은 잘못된 거라고는 알고 있는데 전파를 하려면 이 방법 말고 없는 거야. 워낙 게르만족이 멍청이야 말이지.
그래서 이거 가지고 갈등이 심해졌다가 나중에는 1054년인가? 요거를 이제 기점으로 이제 서쪽 교회와 동쪽 교회로 나뉘어. 그래서 서쪽 교회를 카톨릭이라 부르고, 아까 얘기했지? 그 다음에 동쪽의 교회를 그리스 정교라고 부른다. 실제로 지금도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 자, 그래서 여기 나왔지. 서쪽은 카톨릭. 봐봐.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여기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이렇게 보스니아, 이렇게 서쪽에 있는 애들은 카톨릭. 그리고 동쪽에 있는 애들은 이제 정교회. 이렇게 나뉘어 있었다. 그러다가 1차 대전 때 얘가 등장하는 거야. 세르비아. 얘가 이제 승전국에 포함되면서 이제 다른 나라들 다 먹어버리면서 이제 세르비아 중심의 유고슬라비아 왕국이 탄생을 하는데, 당연히 여러 개의 국가가 하나로 합치려고 하니까 갈등이 많아졌겠지. 그래서 이제 문제가 많이 발생했다. 그러다가 2차 대전 때는 러시아에 의해서 이제 유고 연방이라는 게 수립이 돼. 원래 여기는 독일한테 다 멸망당한 국가였어. 근데 나중에 독일이 패망하잖아. 그리고 러시아가 여기를 살리는 거야. 그래서 유고 연방이라는 이렇게 지금의 연방이 탄생을 했고, 티토라는 사람이 여기를 잘 다스리다가 티토가 죽으니까 이제 슬슬 이런 국가들 하나하나가 독립을 하기 시작하는 거야. 독립을 하기 시작하니까 이 안에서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던 다른 국가들은 이런 국가들이 독립하기를 원하지 않겠지. 그래서 전쟁을 벌이는 거야. 자, 그래서 내전이 시작되고, 하지만 다른 나라들은 다 독립을 하고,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이 지역에서 엄청난 지역 내전, 지역 전쟁들이 엄청 많았어. 1990년대만 해도. 지금은 별로 없지만. 그래서 그 당시에 여기는 여행 절대 가면 안 되는 지역이야. 여기로 여행 간다. 죽으러 가는 거야. 그게 그 유명한 유고슬라비아 내전이라는 거야. 그리고 뭐 코소보 전쟁이라 그래갖고 세르비아 내에서의 내전, 코소보 전쟁도 발생하는데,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유고슬라비아 내전이라는 거다. 결국에는 근본적으로 따지고 넘어가면 각 국가의 종교가 달랐던 거야. 각 국가의 종교가 다른데 그거를 하나로 뭉치려고 하니까 이게 뭉쳐지지가 않는다는 거지. 그래서 여러 가지 갈등과 전쟁이 많이 발생했던 게 유고슬라비아 내전이었다라는 거야. 자, 여기까지 우리가 국제 갈등을 살펴봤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들어보지 못했던 그런 갈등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지. 그래서 이해하기도 힘들 거야. 하지만 조금씩 이제 보면서 아, 이런 나라에는 이런 갈등이 있구나, 이런 거 이제 알아가면서 조금씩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면 조금 이해하기 쉬울 거야. 자, 여기까지가 핵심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볼 건 쉬워. 국제사회의 행위 주체. 주체는 말 그대로 주체지 어떤 대상이 아니라 행위를 주관하는 몸, 그게 행위 주체잖아. 그치? 국제사회에서는 과연 누가 활약을 하는가? 국제 갈등이 많이 생기는데 이 갈등은 과연 누구와 누구 간, 누가 누구랑 누가 해결하는가? 뭐 이런 걸 배우는 거야. 자, 그랬을 때 행위 주체는 크게 네 가지가 있네. 첫 번째, 정부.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국가가 되겠지. 국가. 일본과 우리나라의 국제 갈등 많잖아. 그런 갈등들을 누가 풀어? 국가와 국가 간, 정부와 정부 간 푸는 거잖아. 그치? 말 그대로 가장 기본적이지. 국가 대 국가니까. 자, 두 번째, 국제기구. 국제기구는 국가와 국가가 모여서 하나의 기구를 만드는 거잖아. 대표적인 게 유럽연합도 있고, 그 다음에 국제연합, UN, EU 다 여러 국가들이 하나로 뭉쳐서 기구를 만든 거잖아. 그치? 그게 국제기구, 예를 들면 국가연합이 되겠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정부기구. 이 국가, 즉 정부가 주도한 건 아닌데 개개인이 뭉쳐서 하나의 단체를 만든 거야. 그래서 이거를 비정부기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 개인이나 민간단체 주도로 만들어진 조직이다. 당연히 이런 기구들은 공익활동을 하겠지. 공익활동을 하고 이런 비정부기구, 이런 기구들이 이제 돌아가는 메커니즘이 뭐냐면 사람들이 뭉쳐서 기구를 만드는 거야. 저희는 좋은 일을 하는데 힘을 쓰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라면서 후원금을 받는 거야. 그 후원금을 가지고 보통 이런 활동을 많이 하지. 그리고 받은 후원금을 이제 불리는 거지. 재테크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 기구에 돈이 많아지고, 그러면서 이 기구에서도 직원을 고용하고, 그런 여러 가지 메커니즘으로 이제 이런 게 당연히 발생하겠지. 요즘 이제 뉴스에 많이 나온 게 뭐야? 정의, 기억, 연대인가? 이거 나왔잖아, 뉴스에. 뉴스 안 보니? 당연히 안 보지. 나도 안 봤어. 자, 이걸 정의연이라고 줄였나, 이걸? 이 얘네들도 이제 비정부 기구 중 하나지. 이게 뭐야? 개개인이 그 위안부 할머니를 도와주겠다고 만든 거 아니야. 그리고 얘네들이 뭐 한 거야? 저희 위안부 할머니 도와주려고 합니다. 좀 후원 좀 해주세요. 그래서 후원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그 위안부 할머니를 위해서 그 돈을 써야 되는데 갑자기 그 위안부 할머니가 뉴스에 나와서 뭐라고 하신 거야? 얘네들이 위안부 할머니를 위해서 돈을 안 쓴다라고 인터뷰를 한 거야. 그랬더니 시민들이 뭐라는 거야? 내가 기껏 위안부 할머니를 도와주라고 여기다 후원을 했는데 너네는 그 돈 어디다 썼냐. 그래서 이게 사회적인 이슈가 됐었잖아. 최근이야. 일주일 전? 얼마 안 됐어. 이런 게 비정부 기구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뭐 그린피스, 국경 없는 의사회, 뭐 엠네스티 이런 게 있다. 그 다음에 기타 다국적 기업.
기업인데 국적이 여러 개야. 그러니까 이 기업의 힘은 세겠지. 돈이 많으니까. 돈이 많으니까 힘이 세지. 빌 게이츠 뭐 이런 사람들 개인이지만 돈이 많으니까 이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세계를 움직이잖아. 그런 거야. 다국적 기업도 마찬가지야. 강대국의 국가 원수 트럼프 말 한마디면 세계의 경제가 변할 수도 있어. 강대국의 국가 원수는 그만큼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라는 거지. 뭐 국제연합의 사무총장 옛날에 반기문, 그치? 그런 거 여러 가지 행위 주체가 있지만 기본은 정부야. 그리고 기타 국제기구와 비정부 기구가 있다. 그리고 기타 여러 가지. 여기까지. 별 내용 없지? 그 다음에 국제평화. 당연히 중요하지. 국제평화가 보존이 돼야 전쟁이 발생하지 않고, 전쟁이 발생하지 않아야 우리가 평화롭게 죽지 않고 잘 살 수 있잖아. 근데 이런 평화에도 소극적, 적극적 평화가 있네. 우리 저번에 관용 배울 때 소극적인 관용, 적극적인 관용 배웠잖아. 그치? 여기도 마찬가지로 소극적, 적극적이 나오는데 굳이 이걸 왜 구분을 할까? 잘 모르겠어. 자, 근데 교과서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일단 알아는 둬야지. 소극적인 평화. 폭력이 없는 상태, 폭력. 쉽게 얘기하면 물리적인 폭력이 없는 상태. 요즘 이제 가정폭력이 많잖아. 가정이 있는데 가정 안에서 예를 들면 아빠가 자식을 때리지 않는 상태야. 그게 소극적 평화야. 자, 근데 적극적 평화는 뭐냐? 아빠가 자식을 때리진 않아. 근데 먹을 걸 안 주는 거야. 그럼 애가 살 수 있어 없어? 살 수 없잖아. 즉 직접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빈곤, 기아, 정치적 억압 이런 여러 가지 그 뿌리부터 있는 인간이 가장 누려야 되는 그 근본, 구조적인 문화적인 측면까지 이제 개선을 하기 위한 노력. 요게 이제 적극적인 평화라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소극적 평화는 당연히 있어야 되고 이 소극적 평화를 넘어서서 적극적 평화까지 이제 우리가 이루어내야 온 세계가 평화롭게 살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야. 내가 직접 때리진 않지만 굶어가고 있는 사람한테 먹을 걸 주지 않는 거야. 그럼 그 사람 어떻게 돼? 죽잖아. 그래서 빈곤, 기아 이런 걸 다 없애야 된다라는 거야. 그게 적극적인 평화라는 거고. 자, 여기까지가 통합사의 이번 시간 내용이네. 이번 시간의 핵심은 여러 가지 국제 갈등을 배웠는데 그 국제 갈등의 내용들을 우리가 이해하는 데 있다. 그 행위 주체는 굉장히 공부하기 쉽잖아. 그치? 자, 그랬을 때 문제의 풀이를 보면 첫 번째, 행위 주체의 기억은 무엇인가네. 그치? 자, 그랬을 때 각국의 정부, 즉 개별 국가들을 구성원으로 하는 행위 주체는 바로 기억이다. 그럼 기억은 뭐야?
국제기구가 되겠지. 그리고 친절하게 여기 예시까지 나와 있네. 국제연합. 그치? 국제기구잖아. 자, 그럼 답을 찾아보자. 자, 국가들 사이의 이해관계를 조정하거나 국가 간의 분쟁을 중재하는 행위주체다. 맞고. 그치? 맞잖아. 그게 국제기구야. 두 번째, 국제행위를 규율하는 국제규범을 정립함으로써 국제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주체기구다. 예를 들면 국제무역기구, WTO잖아. 얘네들이 이제 규칙이 있단 말이야. 이 규칙에 의해서 이제 무역이 국가 간에 운영이 되니까 당연히 영향력을 미치지. 니은도 맞네. 답은 1번이네. 자, 디귿. 국경을 초월해서 세계 각지에서 생산과 판매 활동. 이거는 다국적 기업이겠지. 다국적 기업. 국제연합이 뭐 생산과 판매를 하진 않잖아. 이건 기업이 하는 거지. 자, 리을. 일정한 영토와 주권을 바탕으로 가장 대표적인 행위주체. 이거는 국가가 되겠지. 정부. 답은 1번이고. 자, 다음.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 잘 나오는 거야. 만약에 내가 시험 이렇게 되면 너네 어떻게 풀래? 내가 이런 분쟁에 대해서 설명했잖아. 그럼 나는 다 한 거야. 근데 이렇게 시험을 냈어. 그럼 너네 이걸 써야 돼. 여기 보면 카슈미르 나와 있네. 카슈미르. 카슈미르 분쟁이네. 왜 발생한 거야? 이 파키스탄과 인도 사이에 카슈미르라는 지역이 있었는데 이 지역의 사람들은 다 대부분 이슬람을 믿는다. 근데 이 지역이 인도로 편입됐다. 그래서 파키스탄과 인도가 분쟁하고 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사이에 중국이 꼽사리를 껴갖고 여기를 점령해버렸다. 그래서 더 분쟁이 심화됐다. 요 정도? 종교 분쟁이지. 맞아. 종교 분쟁이야. 자, 그리고 요거 카스피에 써있네. 카스피해 분쟁이네. 왜 발생한 거야? 이 카스피해 지역에 자원이 많은 거야. 그러니까 이 자원을 둘러싸고 러시아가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내 거야. 이란 내 거야. 다 자기들 거라고 이제 우기면서 싸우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러한 카스피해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석유 혹은 천연가스 등의 천연자원, 자원들을 둘러싸고 이제 발생한 국제 갈등. 그게 바로 카스피해 분쟁이겠지. 이런 식으로 이제 써주면 되는 거야. 만약에 내가 시험에 이렇게 내면. 어떻게 보면 브렉시트도 낼 수도 있겠네? 내가 가르쳤잖아. 시험에 나오는 거는 내가 말하고 내가 가르친 것, 혹은 내가 제공한 교재에 있는 모든 건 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해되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런 국제 갈등 같은 경우에는 아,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구나. 감을 좀 잡으면 될 것 같아. 알았지? 자, 그래서 오늘 통합사회까지 긴 시간 달려왔는데 오늘은 국제 갈등과 국제사회에서의 행위 주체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배울 내용은 그때부터는 이제 뭐 남북분단, 우리나라 얘기하는 거야. 우리나라 역사고, 그 다음에 동아시아에도 역사적인 갈등이 있어. 그래서 동아시아에는 과연 어떠한 역사 갈등이 있는가. 이거 뭐 오늘 잠깐 배우긴 했지만 한중일을 중심으로 좀 살펴볼 계획이야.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남북분단이랑 동아시아의 역사 갈등을 살펴볼게. 그래서 통합사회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할게. 듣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2시에 오늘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한국사 부장들이 이제 각 반톡에다가 링크를 걸어줄 거야. 그러면 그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와서 들으면 되고, 아니면 그 시간에 시간이 안 된다. 내가 업로드하는 동영상을 너희들이 보면 돼. 그래서 오늘 5월 18일이지. 5월 18일 월요일 한국사 통사 이 수업의 인증을 이번 주 목요일 20시까지 온라인 클래스에 올려주면 되겠다. 알았지? 요즘 조금 마음이 조금 풀어진 것 같아, 너네들. 조금 이렇게 인증샷 잘 해서 요때까지 꼭 올려줘. 그리고 올릴 때 날짜를 꼭 써줘. 날짜 한국사, 날짜 통합사회 이런 식으로 써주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사진을 올릴 때도 내가 그 게시판을 클릭했을 때 바로 사진이 뜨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그 사진을 다운받아서 이제 보기에는 좀 그렇잖아. 너무 시간 오래 걸리니까 내가 이 게시판 글을 이제 찍었을 때 바로 이제 사진이 뜰 수 있게 이렇게 해주면 좀 고마울 것 같아. 자, 아무튼 자, 오늘 수고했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고 조금 이따가 방송 끌게. 수고했어.